안녕하십니까. 도프의 연구개발팀의 안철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 회사의 살충제 제품 중에서 싹쓰리 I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싹쓰리 I는 주요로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해충이 바로 응애와 총채벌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싹쓰리 I의 이제 주요 성분을 보게 되면 알카로이드계의 가장 대표적인 살충제 성분인 고삼 추출물인데 바로 마트린이라는 물질이고, 또 추가적으로는 차사포닌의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삼 추출물인 이 마트린의 주 기능이 신경 전달 물질을 억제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트린을 뿌리게 되면, 다시 말씀드린 싹쓰리 I를 뿌리게 되면 접촉이 된 해충, 응애나 총채벌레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움직일 수 없거나 또는 호흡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처리 방법으로는 엽면 처리를 통해서 처리하시면 되고, 발생 초기에는 우리가 약 1000배의 비율로 해서 처리하시면 되고, 심했을 때는 우리가 500배의 비율로 처리를 하는데, 한 번 이후에 상황을 봐서 두 번, 세 번 정도 처리를 하게 되면 충분히 해충에 대해서 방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